신이 나를 만들 때 테스트 다들 해보셨죠? 재력 한 스푼, 의리 다섯 스푼, 마지막으로 에너지를 한가득. 이걸 게임 속에서 경험한다면 어떨까요? 아키르 콜 오브 에시르에서 확인해보세요. 안녕하세요, 플레임입니다. 오늘은 높은 자유도를 선호하는 유저분들을 위한 seamless open world MMORPG 게임 아키르 콜 오브 에시르를 소개드립니다. 이곳에서는 능력치를 자유롭게 분배하고 육성 루트도 직접 정할 수 있어요. 물론 북유럽 신의 능력을 계승한 멀티 직업과 다양한 무기 시스템은 이 게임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입니다. 토르의 번개 능력을 이어받아 망치를 휘두를 수 있고, 헤임달의 힘과 민첩함을 계승해 뛰어난 전투 실력을 가진 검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전투 중에는 무기와 전투 모드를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어 보스전은 물론 대규모 피브이피에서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독특한 경제 시스템도 주목할 만합니다. 주식과 자유거래가 가능한데 서버 경제의 흐름에 따라 실시간 변동됩니다. 여러분은 전략만으로도 경제적 자유를 손에 넣을 수 있죠? 아직도 고민 중이신가요? 지금 사전 예약하시면 한정 코스튬 가디언 나이트, 한정 탈것 미스터 굿드림, UR 마령 흑기사, 그리고 천사 뽑기, 그리고 십만 미르코인, 백억 핑크별 등 초호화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. 게다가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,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프로, 지포스 알티엑스 오공구공 등 실물 경품도 기다리고 있습니다. 게임 내에서 쿠폰 코드 플레임을 입력하면 깜짝 선물도 추가로 드립니다. 뭘 망설이는 거예요? 지금 바로 아키르 콜 오브 에시르 사전 예약하세요. 아키르, 신의 부름에 응답하라. 아키르 콜 오브 에시르.